왕이 짐승처럼 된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를 맞이하면서 세계 각국은 나름대로의 올해 전망들을 내놓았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팬데믹 삼 년째를 맞이합니다. 어, 세계는 여전히 불확실성 그리고 경제 불안 이 두 가지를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걱정대로 물류 대란이 일어났고 물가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요즘 장보러 가면 벌써 지난주보다 또 오른 물가, 물가를 우리가 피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매달 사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직장을 그만두는 I quit, 퇴사 열풍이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노동 환경과 삶의 가치를 성찰하는 계기가 된 이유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한쪽에서는 가상인간을 만들어내고 이를 산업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있는가 하면 가상으로 만든 아이돌 가수가 일 년 동안 뭐 지난해 백삼십만 불 이렇게 수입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어, 일본뿐만 아니고 미국, 또 한국도 이런 가상인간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가상 아이돌 가수 가인을 제가 봤는데 얼굴이 굉장히 예쁩니다. 어, 이제 이 가인은 솔로 앨범도 출판했고요. 작곡은 인공지능이 했다고 합니다. 딥 리얼 에이아이 기술이 우리 삶 깊숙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돌 가수 다른 여자 네 명하고 가상인간하고 다섯 명이 춤을 추는데 도저히 육안으로는 누가 실제 인간이고 가상인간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 deep real 에이아이 기술이 굉장히 발전해 있습니다.
또 우리도 사실 날마다 이 스마트폰, 또 내비게이션, 또 이메일, 온라인 공간에서 우리 또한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가상세계를 뭉뚱그려서 메타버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코로나 이후 강해진 방역과 함께 오프라인 활동이 줄어들었고 비대면 문화가 확산 정착되면서 우리 삶의 상당 부분이 이렇게 디지털로 옮겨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메타버스 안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다고 그래요. 하나는 가상세계, 증강현실, 또 lifelogging, 거울세계. 예, 도대체 이 lifelogging이 뭔가 그랬더니 에스엔에스에 자기의 생각이나 일상을 기록하는 행위를 lifelog라고 그러고, 어, lifelog를 남기는 행위를 lifelogging이다. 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저는 오래전에 에스엔에스를 시작했다가 지금은 아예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 현실 세계와 다른 가상 세계를 경험한 것 아닌가 싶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꿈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제 용돈을 털어서 교보문고에 가서 그때 책값이 팔천팔백 원이었는데 굉장히 비싼 책값을 주고 아무튼 이 꿈에 대해서 또 프로이드의 이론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 책을 샀던 기억이 납니다. 도대체 인간은 왜 꿈을 꿀까? 그리고 그 꿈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걸까? 우리는 날마다 드라마를 보고 소설을 읽고 영화를 봅니다. 거기서 상상의 나래를 펼칩니다. 또 아이들은 게임을 하면서 어, 생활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가상체험을 통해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변해갈 것인가. 제가 걱정하는 것은 어린이들이 너무 폭력적인 잔인한 게임을 하다 보면 어, 나중에 현실에서 그러한 범죄의 유혹을 받을까, 그런 부분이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또 이런 가상체험을 하면서 삶의 의미를 어디에서 찾을 것인가. 현실이 너무 힘들다고 현실에서 도피해서 가상의 세계에 숨고 거기서 피난처를 삼고 삶의 위안을 얻으려고만 한다 그러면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수천 년 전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역사적 기록을 보면 비씨 오백육십이 년에 사망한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 본문의 이 꿈 얘기는 그가 죽기 한 이 년 전 이야기로 이렇게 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어, 당대 세계 최강대국을 건설했고 능력과 권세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는 신이었습니다. 신처럼 떠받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짐승 같은 인간이 되고 들풀 속에서 노숙을 하고 이슬을 맞고 그래서 광야에서 살아가는 정신병자 신세로 전락합니다. 성경은 왜 최고 정상의 자리에서 인간 이하의 삶으로 추락했는지 성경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이유만을 살펴봅니다. 영상을 보여주시죠. 첫 번째, 함께 읽읍시다. 시작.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남겼더라도 교만해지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전쟁에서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을 그 적군을 죽였습니다. 금은 보화, 전리품도 획득했습니다. 영토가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엄청나게 확장되었습니다. 웅장한 건축물들도 지었습니다. 도로를 건설했고 나라는 경제적으로 부유해졌고 태평성대를 이루었습니다. 이런 시대를 만나면 사람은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마치 자신이 잘나서 이런 위대한 업적을 이룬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열두 달이 지난 뒤에 어느 날 왕이 바빌론 왕궁 옥상에서 거닐면서 혼자 중얼거렸다. 내가 세운 이 도성, 이 거대한 바빌론을 보아라. 나의 권세와 능력과 나의 영화와 위엄이 그대로 나타나 있지 않느냐. 하나님은 우리가 혼잣말로 중얼거리는 소리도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속으로 생각한 것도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이 높아졌는지 낮아졌는지, 교만해졌는지 겸손해졌는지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앉고 일어서는 모든 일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복주시되 교만한 사람을 싫어하시고 벌주십니다. 느부갓네살은 모든 권세가 하나님의 허락하에 자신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아니, 이미 지난번 첫 번째 꿈을 꾼 사건을 통해서 알긴 알았지만 여전히 교만한 마음을 고치지는 못했습니다. 교만은 멸망의 지름길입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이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깨닫고 겸손해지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꿈을 꾸도록 한 것입니다. 다이렉트로 징계하지 않으시고 꿈을 먼저 꾸고 그 의미를 해석하고 자기 삶에 적용해서 백성들을 사랑하고 겸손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배려가 바로 이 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뇌와 무의식 세계, 상상과 꿈의 세계에서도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현실 세계의 주인이실 뿐만 아니라 영적 세계의 주인이기도 하고 우리의 상상의 세계, 무의식의 세계에서도 여전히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경험하는 시간과 공간을 만드신 창조주입니다. 느부갓네살은 나의 권세와 나의 능력과 나의 영화와 위엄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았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자신의 업적을 대단하게 여기며 뿌듯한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우리도 아마 거듭해서 성공하고 거듭해서 승진하고 출세하다 보면 이렇게 교만해질지 모릅니다. 꿈과 현실이 다른 경우도 있지만 꿈이 그대로 현실로 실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꾼 후 십이 개월이 지나자 일 년 전에 꾸었던 꿈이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현실은 냉혹했고 끔찍하리만치 잔인했습니다. 그가 전에 누렸던 경험들이 이제는 꿈처럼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의도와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삼십일 절 보여주시겠어요? 어, 느부갓네살 왕아, 너에게 선언한다. 왕권이 너에게서 떠났다. 너는 사람 사는 세상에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뜯어먹을 것이다. 이와 같이 일곱 때를 지낸 다음에야 너는 가장 높으신 분이 인간의 나라를 다스리신다는 것과 그의 뜻에 맞는 사람에게 나라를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느부갓네살 왕은 일 년 전에 꿈을 꾸었고 다니엘을 통해서 그 꿈의 의미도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자신을 낮추고 백성들을 잘 섬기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었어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현실은 편안했습니다. 풍랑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정치적 반란도 없었고요. 경제적 위기도 없었습니다. 나라 안에 전염병이 돌지도 않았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아프지도 않았어요. 자식들이 왕권을 차지하겠다고 아버지를 위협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편안한 삶이 그를 겸손해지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에 너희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의 것이다. 너희 지금 굶주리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너희가 배부르게 될 것이다. 너희 지금 슬피 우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너희가 웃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인자 때문에 너희를 배척하고 욕하고 너희의 이름을 악하다고 내칠 때에는 너희는 복이 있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아라. 보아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다. 예수님은 역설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가난한 사람, 지금 굶주리는 사람, 지금 슬피 우는 사람들이 도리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지금 현실에서 기댈 데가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간절히 사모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건강한 사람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지금 아픈 사람이 하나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지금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잘 모릅니다. 굶주리는 사람들이 은혜를 사모합니다. 지금 슬픈 일을 겪고 있는 사람, 지금 마음이 괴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아버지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왜 느부갓네살 왕이 정상의 자리에서 인간 이하의 삶으로 추락했는가? 교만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돈이나 권력을 잃는 것보다 정신을 잃는 것이 더 무서운 심판이다. 바벨론 왕의 그 국가의 한 중앙에 큰 나무가 꿈에서 보였습니다. 중앙의 그 큰 나무는 느부갓네살 왕을 상징합니다.
그 큰 나무를 뿌리까지는 뽑지 않고 그루터기는 남겨놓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이 긍휼의 은혜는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그루터기는 들풀 가운데 두셨습니다. 쇠와 노줄로 동이라는 말은 사람이 이렇게 밧줄에 결박된 상태를 가리킵니다. 마치 전쟁 포로가 되면 이렇게 결박되어 비참하게 끌려가는 것과 같습니다. 사 장 삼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 그 순간에 이 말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루어져서 그가 사람 사는 세상에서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뜯어 먹었으며 몸은 하늘에서 내리는 이슬에 젖었고 머리카락은 독수리의 깃털처럼 자랐으며 손톱은 새의 발톱같이 자랐다. 이런 상태는 정신적으로 큰 문제가 발생한 정신병자의 상태입니다. 사람이 정신을 잃으면 미칩니다. 미친 사람은 본능만 남기에 건전한 이성적 판단을 내리지 못해서 마치 동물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이렇게 지내야 할까요? 어, 일곱 때라고 표현했는데 바벨론은 여름과 겨울만 세기 때문에 요즘 우리로 따지면 삼 년 육 개월 정도, 삼 년 육 개월 정도, 여기서 일곱 때란 삼 년 육 개월 정도로 보는 것이 대부분의 신학자들의 견해입니다. 다니엘 칠 장 이십오 절에 가면 한때, 두때, 반때라는 표현도 나오는데 여기에서 반때는 또 삼 년 육 개월입니다. 요한계시록에 가면 사십이 개월이라는 표현도 나오는데 달수 계산을 하면 삼 년 육 개월이 됩니다. 공교롭게도 예수님께서 사역하신 기간도 약 삼 년 육 개월이었습니다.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내리신 징계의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가 겪은 징계는 육체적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의 투쟁이 일어나서 쫓겨다니는 도망자 신세로 전락한 것도 아닙니다. 정신을 잃어버리고 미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정신병자는 귀신이 들었다고 여겼기 때문에 귀신에게 함부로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고대인들에게 귀신도 하나의 신이었기 때문입니다. 단지 사회로부터 격리시켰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짐승처럼 행동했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자기 자신이 신처럼 높다면서 우쭐대던 모습에서 이제 으르렁거리는 동물의 행동을 취하는 비인간적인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우리가 이 게임이나 가상의 현실에만 너무 지나치게 중독이 되면 인간성을 상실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대단히 경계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러한 징계에서, 하나님의 징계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존재와 위대하심을 깨달아야만 했습니다. 사 장 이십육 절 보여주시겠어요? 함께 읽읍시다. 시작. 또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고 명령하신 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임금님이 깨달으신 다음에야 임금님의 나라가 굳게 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내렸던 징계의 기간이 끝나자 그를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왕권이 회복되고 왕좌의 자리에 다시 앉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어, 죽게 됩니다. 사 장 삼십사 절 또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정해진 기간이 다 되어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을 우러러 보고서 정신을 되찾았고 그리고 가장 높으신 분을 찬송하고 영원하신 분을 찬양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렸다.
그의 통치 영원하고 그의 나라 대대로 이어진다.
코로나 때문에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건강의 위기를 맞은 것이 현실입니다. 또 경제적인 불안과 물가 폭등으로 서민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난의 시간을 보내든 아니면 평화로운 태평성대 시간을 보내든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을 믿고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했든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이 참되고 공의로우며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계 최강 바벨론 제국의 건설자가 하루아침에 몰락하여 정신 이상자가 되고 들풀 속에서 이슬을 맞이하는 노숙자 신세가 된 것을 보았습니다.
인간이 누리는 부귀 영화가 한낱 꿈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려주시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아갈 소망을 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모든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선한 마음 품게 하여 주소서. 코로나 시대에 구원받지 못한 영혼이 있는지 주위를 돌아보게 하시고 한 영혼이라도 전도하여 주님께 인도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